발달 장애 아동을 위해 스마트 압박조끼 터기를 개발했습니다. 주식회사 돌봄드림의 김지훈 대표님 만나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돌봄드림이라는 이름부터가 어떤 사업할지 약간 느낌이 오긴 하는데 비슷한 사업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우리 주식회사 돌봄드림 먼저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저희 돌봄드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달장애 아동을 위한 기업인데요. 발달장애 아동들이 이제 적절한 시기에 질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저희가 처음에 시- 그런 소셜, 사회적 미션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발달장애 아동을 위한 스마트 압박 조끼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서는 뭐 발달장애 아동을 위한 여러 가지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적인 그런 것들을 개발을 하는 기업으로 발돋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스마트 압박조끼라는 게 사실 지금 선뜻 와닿지는 않아요.
네네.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제품을 하나 가지고 오셨는데 이게 뭔가요?
네, 맞습니다. 이 보시는 제품이 이거 홈쇼핑 같은데 이제 제품 조끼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고 일단 아동들이 입는 사이즈를 가지고 왔는데 이제 발달장애 아동들이 안아주는 듯한 느낌을 줘서 안정감을 주는 게 핵심이거든요.
음. 어, 그게 그 발달 장애 아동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게 사실은 이제 deep touch pressure라는 효과에서 저희가 착안을 했는데 이게 발달장애 아동의 상체를 압박하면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서 안정감을 주는 효과라고 하는데 그냥 쉽게 안아주는 느낌을 주는 건데 이제 좀 아동들이 불안 증세를 느끼거나 자해 발작 심하면 자해 발작 할 때 좀 안아주는 듯한 느낌, 원래는 이제 안아줘야지 그 증세가 이제 좀 진정이 되거든요.
오.
근데 그거를 저희는 이 조끼를 통해서 좀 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보니까 다른 조끼랑 사실 크게 다른지 모르겠거든요. 그냥 아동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이고 그런데 어떤 부분에 조금 차이가 있을까요?
네네. 음.
어떻게 압박을 주는 거예요?
일단 일단 저희도 처음에는 이제 이런 디자인이 아니었고 좀 기- 약간 좀 특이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계속 기관들에서 피드백을 받고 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발달장애 아동을 위한 제품이지만 특이하지 않고 좀 일- 다른 사람들이 입는 조끼 같았으면 좋겠다.
네네. 음, 그래도 조금 예쁘고.
네네, 그랬으면 훨씬 좋겠다는 의견을 들어서 이런 식으로 최대한 뭐 공룡 디자인도 넣어보고 아동들을 위한 디자인도 넣었고 이제 특이한 제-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안에 공기 압박 튜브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구명조끼랑 비슷한 안에 우레탄 튜브가 있어서 거기에 이제 손 펌프랑 모터 같은 걸로 이제 공기를 압박시켜서 네, 이렇게 이렇게 손 펌프로 작동을 할 수 있고요.
아, 오, 아, 요거, 요거, 네네.
이제 치료 교사님들이 옆에서 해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모터로 작동을 해서 아이의 상태까지 모니터링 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뭐 유지 시간이나 압력의 세기 이런 걸 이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실제로 이걸 입고 이제 조금 이렇게 넣어주면 안정, 하다 안정되고.
네네. 네네. 실제로 저희가 이제 기관에서 테스트를 많이 진행해 봤거든요, 이번에.
아, 네네.
그래서 뭐 시소감각통합상담연구소 이런 데를 포함해서 한 세 군데 경- 정도 엠오유를 체결하고 테스트 한 백 명 아동 대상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발달장애 아동들이 확실히 그 좀 뛰는 효과를 자, 자제할 수도 있었고 불안 증세도 많이 완화되었다는 결과를 저희도 사실 놀랄 정도로 효과가 좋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진짜요.
그래서 학교에 뭐 입고 가기도 하고 더 저희가 출시도 안 했는데 제품 언제 출시되는지 판매를 언제 하는지 이런 것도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진짜 그야말로 시장에서 통하는 아이템인 건데, 그러면 제가 지금 언뜻 생각을 했을 때는 기관들에서 정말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이거 선생님은 한정돼 있고, 학생들은 이제 돌봐야 될 분들이 되게 많아서, 저도 사춘 언니가 그런 일을 굉장히 힘들어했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은 지금 많이 판로가 개척이 된 상태인가요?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십이월에 정식으로 출시되고 그 전에 이제 인증 절차랑 그런 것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특허까지 진행을 이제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뭐 매출이 아직 발생을 안 했기 때문에 판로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로 개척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치료 복지관이나 그런 곳에 이제 판로를 먼저 개척을 해서 거기서 기관에서 사용을 한 다음에 이제 발달장애 가정분들로 넘어가는 방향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만 해당하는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분명히 효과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마 전 세계적인 판로도 지금부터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좀 남들이 생각지 않았던 비즈니스를 하는 건데 어쩌다가 또 이 분야에 관심을 갖게 되는지 궁금해요.
네네. 아, 네. 저희, 저한테 이제 사, 저도 이제 대표인데 저한테 사업을 제안을 해준 친구가 있습니다. 이제 공동대표 한동엽 대표가 이제 사회, 복, 사회복무요원으로 복지관에서 근무를 했거든요. 그때 이제 발달장애 아동들이 겪고 있는 문제를 시- 실제로 느끼면서 이제 아동들이 지금은 이제 이 조끼가 아니라 중량조끼라는 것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아동들이 불안 증세를 느낄 때 단순히 무겁기만 조끼를 입혀요.
어,
그래서 좀 성장기 아동의 골격에 무리도 줄 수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좀, 좀 대안할 수 있는 대체제가 필요하다는 생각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저한테 사업을 같이 하자 해가지고 이렇게 저도 원래 창업에 관심이 있었고 그 친구 옛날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업을 중학교 때부터 이제 친구의 친구로 알고 지내다가 이제 대학교 때 정식으로 좀 친해져가지고 네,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옛날부터요? 네. 어, 찐 친구네요.
네, 그렇습니다.
돈 관계를 공유한다는 거는
네, 원, 원수이면서 친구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네네.
어, 어쨌든 두 친구가 정말 좋은 뜻으로 의기투합한 회사인데, 그러면 이런 비즈니스 이제 쭉 가시면서 추후에는 좀 사람들이 우리 회사 이렇게 기억했으면 좋겠다는 우리 회사의 소셜벤처 가치가 있을까요?
네네. 네네. 음, 일단 뭐 비- 약간 미션이나 비전이랑 연결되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제 저희도 처음에는 이제 발달장애 아동을 이런 위한 조끼로 시작을 하지만 사실 이제 지금 치료 대기 기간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발달장애 아동들이 효과적인 치료 시기가 이제 뭐 삼에서 육 세 이렇게 있는데 그 시기를 치료 대기간 때문에 되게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를 살펴보면 되게 치료 시설에 약간 한계가 있거든요. 지도 수용력의 한계가 있는데 그런 지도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같은 솔루션이 없다 보니까 그런 솔루션, 그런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스타트업이 되는 게 목표고, 그거에 대한 첫 걸음으로 이제 스마트 압박조끼를 시작을 했고, 나아가서 이제 발달장애 아동이나 발달장애인을 위한 뭐 감각판이라든지 다른 조끼랑 연동되는 서비스 이런 것도 같이 고려, 고려를 해서 이제 발달장애를 위한 통합 솔루션 provider 같은 느낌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훌륭하십니다.
아닙니다.
세상에 꼭 필요한 생각, 꼭 필요한 가치를 지닌 기업이네요.
그럼,
어, 이, 이런 제품들을 만듦에 있어서 소셜벤처 지원 사업의 도움도 조금 받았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면에서 좀 도움 받으셨고 어떤 게 좋으셨는지 그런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우선 엄청 큰 도움을 받았던 것 같고요. 저희가 뭐 멘토링도 받았고 이제 자금적으로도 지원을 받았는데, 자금도 이제 조끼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엄청 큰 도움이 됐고, 또 하드웨어 제품이다, 그러니까 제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정하는 비용이 엄청 많이 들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도움이 됐고, 또 멘토링 관련해서 이제 저희가 뭐 엠아이에스씨 같은 곳에서도 멘토링을 받고 에스케이 행복나눔재단 이런 데랑 엠오유를 체결해서 멘토링을 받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발달장애 관련 네트워크를 만나는 데도 엄청 큰 도움이 됐고, 그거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판로, 초기 판로 같은 거를 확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제 그냥 좀 더 발전하고 좀 더 달려가는 일만 남으셨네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앞으로 더 발전하고 포기하지 않고 이 사업 계속 발전시켜 나가실 수 있으시죠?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약속하실 수 있으시죠?
네, 약속합니다.
약속하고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약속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감사합니다.